김대성 전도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많은 격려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도사님들이 알아서 말을 굉장히 잘하시네. <laughs> 연설을 아주 그냥 설득력 있게 잘하시네. 이거 다 찍어놔야 되겠다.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감사합니다. 저, 어, 본학교 신학대학원 이 학년 김대성 전도사 김대성 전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여기까지 나오기까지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 오래전부터 이 대한민국이 무너져가는 모습을 천천히 보면서 이런데도 왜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까 하면서 혼자서 바보가 되고 미친놈이 됐던 시절부터 네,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동안 사실 돌아보면은 용기가 없어서 혹시 누군가 나를 어떻게 볼까, 누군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카페나 이런 데서 사람들과 얘기할 때 숨죽여서 얘기했던 시절들이 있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 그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정말 자신 있게 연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한국 교인, 교인 여러분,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심각한 위기에 처한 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몇 년간 문재인 정부 시절부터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외교, 안보는 극심한 혼란 속에서 흔들려 왔으며 최근에는 결국 대한민국의 근간을 뒤흔든 대통령 탄핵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우리는 이 사태를 단순한 정치적 갈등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그 정체성의 핵심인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할 것인가, 아니면 반민주주의, 즉 인민민주주의 세력에 의해 대한민국이 붕괴될 것인가의 기로에 서 있다고 판단합니다. 이에 우리는 대한민국 사랑하는 국민으로서 그리고 신학도의 한 사람으로서 이 부당한 현실을 고발하고 자유와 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우리의 뜻을 밝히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나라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안에 있는 나라입니다. 민주주의보다 더 중요한 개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자유입니다. 그 자유를 얼마나 보장해 주는가가 바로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바로 위에 있는 나라들도 똑같은 민주주의라는 이름의 이름을 갖고 있는 나라입니다. 어딥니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중화민주주의 인민공화국입니다. 하지만 이 두 나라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자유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일당 독재 공산당의 지배하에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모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결정적인 증거는 너무 많지만 무엇보다 그곳엔 예배의 자유가 없습니다. 성경을 읽거나 배포하거나 찬송하는 자들은 즉결 심판, 목숨을 잃게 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중국에서는 교회를 핍박하며 중국 공산당이 정한 삼자 교회가 아니면 예배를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반국가 세력들은 친북, 친중 활동을 하며 그들과 긴밀히 공조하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나라의 많은 간첩 활동의 정황들이 포착됐으며 최근에는 민노총 간부가 일 심에서 징역 십여 년을 받고 지금 투옥된 바 있습니다. 그 외에 중국의 간첩 활동을 간첩법으로 처벌할 수 없는 그 법을 개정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으나 번번이 야당의 이유 없는 반대로 간첩, 간첩 활동을 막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들이 무너뜨리려는 자유민주주의는 바로 국부 이승만 대통령에 의해 건국단 대한민국이 채택한 미국식 자유민주주의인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명나라, 즉 지금의 중국의 속국인 조선을 이어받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경 말씀 위에 세워진 완전히 새로운 나라로의 거듭난 그런 나라인 것입니다. 이 자유민주주의의 가치는 개인의 자유, 법치주의, 신앙의 자유, 시장경제, 그리고 견제와 균형의 원칙으로 중심으로 한 정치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는 미국의 건국정신과 특히 성경적 가치에 비롯된 것입니다. 이 개인의 자유, 하나님께 주신 이 개인의 자유를 하지만 거대 야당은 아무렇지 않게 억압을 하고 있습니다. 공영방송 장악, 언론노조 및 자신들과 연계된 언론기관을 통해 특정 이념을 홍보하고 반대 의견을 차단합니다. 가짜뉴스, 또 유튜브, 에스엔에스 검열, 최근에는 카톡까지 검열한다고 합니다. 정말 이렇게 우리의 자유를 억압하는 이 야당, 우리는 가만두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의 두 번째 가치는 바로 법치주의입니다. 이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는 성경의 원칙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공정한 재판을 통하여서 어떠한 불의와 부정을 허용하지 말 것을 가르칩니다. 그러나 작금의 대한민국의 법치는 이미 무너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의 과정을 그리고 절차를 보십시오. 우리법 연구회라는 서부지법 판사 쇼핑에 의해 채택된 재판관들의 삐뚤어진 심판과 각종 불의하게 진행되어 왔던 탄핵 심판과 지금의 대통령 재판관들을 통해 우리는 이미 무너져버리고 장악된 법치를 보며 분통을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세 번째 가치는 종교의 자유, 신앙의 자유입니다. 그러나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기독교인이라면 이것에 이의가 없을 줄 압니다. 근데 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발의하고 반드시 통과시키겠다는 당대표가 있는 당을 비판하지 않는 것입니까? 그 법이 통과된다면 교회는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 말씀의 권위는 땅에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기독교의 자유는 이렇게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의 네 번째 시장 경제, 자유로운 경쟁의 가치입니다. 이 미국의 경제체제는 자본주의 자유시장 경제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창의성과 노동의 가치를 존중하는 성경적 원리와 부합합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전국민 이십오만 원을 나눠준다는 기본소득제를 도입하려 하고 있습니다. 부자 증세를 통한 복지, 기업을 규제하며 시장의 자유를 제한하고 주 오 일을 넘어 이제는 주 사 일제까지도 추진하려 합니다. 친노조, 반기업 정책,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의 자유경제 시스템, 우리의 자발적인 경쟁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사회의 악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견제와 균형의 원칙. 자유민주 정치 시스템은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 삼권 분립의 원칙을 통해 권력의 균형을 유지합니다. 이것은 성경의 가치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타락했기 때문에 힘이 한 곳으로 몰리게 된다면 타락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권 분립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번 계엄 사태를 통해서 우리 모든 국민들이 알게 된 사실은 이 삼권 분립, 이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이미 거대 야당에 의해서 다 장악당했음을 보고 있습니다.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위해 최후의 보루인 계엄의 모습을 빌린 국민 호소를 했던 대통령을 단 며칠 만에 탄핵을 통과시키고 부당한 방법으로 수사권, 기소권도 없는 공수처가 영장 쇼핑, 쇼핑을 통하여서 대통령을 불법으로 체포하고 재판에 넘기고 졸속으로 재판을 진행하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이에 반대로 거대 야당의 대표는 말할 수 없는 많은 범죄에 연루되어 있는데 이 재판들은 몇 년째 연기가 되고 있으며 제대로 재판도 이루어지도 지지도 않고 있음을 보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입법, 행정, 사법부가 다 무너졌고 이미 장악됐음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실을 볼 때 거대 야당 민주당은 자유민주주의를 심하게 훼손했으며 지금도 완전히 무너뜨리는 야욕을 가지고 있음이 분명해졌습니다. 이는 기본적인 우리 국민의 삶을 위협하는 자유를 빼앗으며 사회의 악인 것입니다. 또 성경적 가치 위에 세워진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행위는 결국 예배자의 자유를 뺏으며 이 땅의 교회의 존립에 심각한 우려를 야기시키는 것임을 공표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들이 친하게 지내며 손을 잡고 있는 나라는 자유를 기반으로 하는 나라가 아닌 앞서 말씀드렸듯 자유를 억압하고 인권을 유린하는 예배자를 처형하고 핍박하는 나라인 북한입니다.
그런 나라를 옹호하고 대변하는 제일 야당의 정체성은 과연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오죽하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의 첫 번째 이유가 미국과 일본을 가까이 하지 않, 가까이 하고 친중 친북을 하지 않아서라고 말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말씀이 있는 곳에는 참 자유가 선포되기 때문에 그 자유를 억압해야지만 존립할 수 있는 사회주의, 공산주의는 성경과 양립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 민주당은 자유민주 체제를 부인하며 친북 친중을 하고 이 대한민국의 체제를 붕괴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국민들이 이들의 정체를 모르고 있는 것 같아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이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말한 대로 반국가 세력으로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흔들고 그들이 젊은 시절 잘못 품었던 인민민주주의로서의 잘못된 민주화 운동을 버리지 못하고 아직도 그 야망을 이루어 나가고 있는 반국가 세력임을 본인들 스스로 우리에게 이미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교회에게 호소합니다. 반기독교적 입장에 서 있는 민주당의 발자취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떠지기를 호소드립니다. 이 나라는 하나님께서 이승만이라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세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유산을 물려받은 우리는 이 자유대한민국을 아름답게 갖고 나갈 사명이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우리가 이 조국을 지켜나갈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적 가치 위에 세워진 이 대한민국이 복음의 전초기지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나라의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바로 세워지며 저희 같은 신학도들이 마음껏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유가 보장된 자유민주국가, 자유대한민국이, 자유대한민국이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무너지는 것을 여러분들 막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계신 우리 기자분들, 두분들 축복하고 하나님의 사, 어, 하나 되고 우리 대한민국을 같이 지켜가는 가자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백수, 백석대학 명문대로 인정. 한예종도 일어나라.
축복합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옆 사람들 축복해 주세요. 주의 은총 받은 자여, 주께서 이 자리에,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주님이 뜻하시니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 언제나 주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기독교 방송에서 왔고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나머지 잘 모르겠네요.
인도라네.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 우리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 믿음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아멘. 축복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